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베스트 OST 시상에는 전 국민을 팽아리하게 만든 주인공 거대 펭귄 펭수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래, 키 2m, 2m. 2m 몇이라 그랬지? 아, 진짜 크다.
안녕하십니까? 와우, 저는 자이언트 팬티비의 펭수입니다. 팽아! 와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OST가 떠야 작품이 뜬다라는 얘기가 있을 만큼 OST가 작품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저 펭수도 노래 참 좋아합니다. 제가 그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 OST가 있는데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
네.
와우, 감사합니다. It's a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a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우와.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 베스트 OST로 선정된 이 노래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정말 듣다가 눈물이 다 날 뻔했어요. 자, 그럼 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베스트 OST상은 그 주인공은 바로 거미, 기억해줘요. 내 모든 날과 그때입니다.
감미로운 음색으로 애절한 감성을 노래하며 곡의 몰입도를 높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거미 씨는 음원 발매와 동시에 차트 정상 자리에 안착하며 OST 강자다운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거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네. 너무 큰 선물을 주셔서 올 한 해 기분 좋은 일들만 생길 것 같은, 네, 그런 예감이 드는데요. 오늘은 저의 가까이 계신 분들에게 좀 꼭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CS 식구들, 또 우리 태연쌤, 미애, 그리고 정원 언니, 혜정 언니, 우리 예쁜 동생들 항상 늘 고맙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제가 <laughs> 이런 자리에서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늘 저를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가수로서 네, 조금 더 괜찮은 존재로 느끼게 해주는 네, 사랑하는 저의 남편에게 정말 고맙다고 네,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후배 동료 가수 여러분 올 한 해도 지치지 않고 정말 좋은 음악 들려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타이밍 진짜 못 맞춘다. 카메라 마지막에 카메라 딱 같이 맞아. 어머나. 어머나.
여러분, 제가 사실 오늘 여기 온다고 했을 때 정말 너무 설레고 떨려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네.
그 이유는 바로 제가 남극에서부터 뵙고 싶었던 선배님들 때문입니다.
방탄. 오,
누군지 아시는 분 있나요?
네.
맞습니다. 그 선배님들은 바로 방탄소년단 선배님입니다. 정말 지금 우리가 떨려서 어쩔 줄 모르겠어요.
우리가 달려.
이 선배님들 잠깐 만나뵐 수 있을 영광을 주실 수 있나요?
팽아.
배가 아닙니다. 와, 선배님들 정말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혹시 저 알고 계셨나요?
당연히 알고 있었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동물 아닙니까?
동물.
정말 감사합니다.
동물.
제가 사실 여기 오려고요, 선배님들 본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춤을 한번 연습해봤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한번 해봐도 될까요?
지민이 만지는 것 봐.
네, 네.
지민이 씹어먹는 것 봐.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혹시 아이돌 아시나요? 우와, 이거 한번 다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정민이
몰라.
저 잘했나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영광입니다. 근데 제가 그 소원 하나 있거든요? 소원 하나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어요. 그 작은 것들을 위한 시 한번 같이 쳐주면 안 될까요?
아유, 당연하죠.
좋아요. 좋아요. 그 부분 좋아해요.
이게 뭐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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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케이. 그럼 같이 해볼까요?
그럼 한 번만 같이 해줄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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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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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정국이 좋아하는 거.
와, 정말 이렇게 팬분들이랑 같이 춤도 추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BTS 선생님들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제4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본선 시상에는 촌놈 파탈로 새로운 전성기를 연 배우 강하늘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